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비대면 서비스가 확장되었죠. 이러한 환경 변화에 발맞춰 금융산업에서의 디지털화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편리함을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디지털 서비스를 제대로 이용할 수 없는 사람들은 디지털 정보 격차에서 오는 불편함을 느끼는 이른바 디지털 소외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소외 현상을 겪는 금융 취약계층은 정보 격차로 인한 사회적 불이익이나 불평등을 겪기 쉽기 때문에 이들을 적극 보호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금융 취약계층을 위해서 사회나 정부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먼저 고령자를 위한 제도로 2020년 금감원에서 발표한 고령 친화 금융환경 조성 방안이 있습니다. 고령층 금융 접근성 제고, 공정한 거래 환경 조성, 고령 친화 상품 출시 및 지속적인 개발 약속, 고령층 대상 금융사기 및 착취 대응 강화, 고령자 친화적 모바일 금융앱 구성 지침 마련이 주요 내용입니다. 삼성카드에서 제공하는 고령자 대상의 서비스로는 느린말 서비스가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임이 확인되면 바로 ARS 느린말 서비스가 제공되는데요. 보이스피싱, 분실신고 같은 메뉴가 우선적으로 나오고 기존 성우의 1.3배 느린말로 안내됩니다. ARS 상담원 우선 연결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발신번호, 휴대폰을 통하여 고객의 신상 정보를 확인하고 65세 이상으로 확인될 경우 상담원 연결 멘트가 먼저 안내되는 서비스입니다. 고령금융자 대상 지정알림 서비스도 있습니다. 약간 생소할 수도 있겠는데요. 만 65세 이상 신용카드 회원이 모집을 통해 카드 발급을 할 때 자신을 제외한 1인을 지정하여 고령인이 단기 카드 대출인 현금 서비스, 장기 카드 대출인 카드론을 이용할 경우 이용 내역을 지정인에게 문자 메시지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금융취약계층인 장애인을 대상으로 삼성카드에서 시행 중인 배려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청각 언어 장애 고객에게 제공되는 편의 서비스로는 챗봇 상담 서비스가 있습니다. 챗봇 상담 서비스는 삼성카드 홈페이지와 삼성 앱카드 어플에서 파란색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 시작할 수 있습니다. 챗봇과 비슷하지만 좀 더 복잡한 금융 상담이 필요할 때에는 실시간 채팅 상담이 있습니다. 삼성카드 상담원과 실시간으로 채팅으로 상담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상담 시간 내에 보다 빠르게 업무 처리를 하고 싶으면 채팅 상담을 해보는 것도 좋겠죠? ARS 서비스를 디지털 앱 화면처럼 제공하는 디지털 ARS 서비스도 있고요. 보이는 ARS 서비스 또한 제공 중에 있습니다.
장애인 수화 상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반 전화로 상담이 어려운 언어 및 청각장애 고객을 위해 전문 수화 상담 직원이 영상통화를 통해 도움을 드리는 서비스로 제3자 대리인을 통해 상담 요청이 가능하고 한국정보화진흥원 손말 이음센터의 중개인을 통해서도 상담 요청이 가능합니다. 실제 객장에서도 디지털 상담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직접 글씨를 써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고객에게 제공되는 편의 서비스로는 가장 먼저 음성인식 ARS가 있습니다. 누르는 ARS, 말로 하는 ARS 두 가지 중 말로 하는 ARS를 선택하였을 때 원하는 서비스를 직접 말로 전달할 수 있게 하는 서비스입니다. 시각장애인의 편리한 카드 사용을 위해 점자카드와 점자 설명서도 제공하고 있고요. 시각장애인은 아니지만 저시력자, 노안 등의 시력 약자를 위해서 고객 접점물의 가독성을 강화시키고 있으며 온 오프라인 환경에서 글씨가 작아도 뭉쳐 보이거나 얇아 보이지 않는 기능성 폰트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장애인 고객의 카드 발급이 불편하지 않도록 다양한 심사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융 취약계층인 고령인 장애인에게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사회와 금융기관이 조금 더 노력한다면 금융 취약계층이 디지털 소외 현상을 겪는 것이 줄어들어 보다 편리한 금융생활을 누릴 수 있겠죠?